하면 이 발은 디딤다리고 이렇게 파.
아빠 저 이거 잘 진짜
오, 잘하는데 주먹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다가 나가면 돼요.
아빠! 아빠 저 그리고 태권도 할 수 있어요.
네, 네.
쌍태기. 야!
오, 주먹은 여기 있는 거예요. 허리에 있는 거예요.
야!
허리 아니면 가슴에 있어요. 가슴에 있는 건 권투.
아빠!
네.
우리 태권도 싸움해요.
태권도 한번 할까?
잠깐만요.
<laughs> 태권, 태권, 오승우.
내가 싸움 내줘봐.
네, 오승우 가봐.
아빠 요거 좀 해주세요.
잠깐만요. 자, 여기.
아빠 태권도 싸움해요.
자.
아니 요거 베개 말고 진짜로
아, 베개로 아빠가 막아야지. 승우. 안 돼요. 승우는 어려서 안 돼.
돼요.
진짜?
아빠
저기 불 끄고 오세요, 저거. 있다! <laughs>
지금 공격하는 거 없어.
가로막기!
야!
아플 텐데. 자, X 막기.
야!
자, 막기. 자.
몸통 박.
아야! 잡았다! 이때 태권도 가로막기. 이렇게 거예요. 딛고 있는 발을 잘 디디면, 그렇죠. 얼마든지 잘 탈 수 있어요. 다시. 아야! 잡았다! 포로 획득이요. 주리를 들어라. 자, 너는 포로다. 내 아들이 아니다. 내 아들이 아니다. 좋았어요. 이제 반대로 날아간다. 이쪽으로 갈 거야. 아빠는 이쪽으로 갈 거야. 좋았어요. 칼은 꽉 잡는 거 아니에요? 칼 꽉 잡고 하는 거 아니에요? 맞죠? 너무 꽉 잡고 있으면 칼을 놓치게 돼요.
살살 잡고 있어요.
네, 살살 잡고 있어야지 칼을 안 놓칠 수 있는 거예요. 자!
야!
잘했어요. 이번에 이쪽으로 보낼 거예요. 아빠 이쪽으로 보낸다!
야!
그때 칼을 바꿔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.
이렇게.
아이, 이 아빠가 볼게요. 저리 가요.
아! 이렇게.
칼의 위치를 한번 바꿔주세요. 아무튼 좀 더 편하게끔.
봐봐요. 이렇게.
싸움의 기술을 알려주는.
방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때다. 아빠다!
야!
아빠는 강한 사람이야.
야!
아무 때나 다 나가.
야!
이번이다. 간다. 뻥이지롱. 지금이야.
야!
잘했어요.